거치네. 어. 어? 단능 나이기레가 이렇게 없냐? 어? 너 이 새끼? <laughs> 바로 그막네. 한 판만 해줘. <laughs> 잘 지냈냐? 아, 이거 아는 척하고 싶은데 이거 아이디를 내가 이게 게임 아티스트로 안 오고 이게 바코드 아이디로 와가지고 얘가 날 몰라본단 말이야. 이 맵에서 토스로는 나 못 이길 텐데? 이 맵 오늘 처음 해보는데 잘 부탁한다. 니까짓 게 잘 부탁하면 뭐 달라지냐고? <laughs> 자, 일단은 좀 못하는 척 해줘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알려줄게. <laughs> 야, 이거 근데 앞마당 왜 없냐? 자, 일단 족밥인 척 해주세요. 너 근데 월요일인데 출근 안 함? 난 백수라. 나 칼대야 오늘? 너 뭔데 나? <laughs> 아, 근데 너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은데 초보처럼 해주자. <laughs> 아, 근데 이 새끼 아이디가 왠지 낯이 익는데? <laughs> 아! 너 걔 아님? 한번 아는 척 하자 그냥. 어차피 이 새끼 나 모를 것 같거든? 그냥 아는 척 하자. 왜냐 얘도 지 올라간 거 알 거야 이 정도면. 아, 너 홍구인가 걔 유튜브에 있던 애 아님? 어, 어, 잠깐만 올인이다. 막자 일단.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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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홍구가 잘하는 게 아니었네. 걔 족밥이었구만. <laughs> 홍구 양악쟁이. <laughs> 거치네. 어.
아니 이거 내가 유리한 것 같은데? 아닌가? 니가 어딜 봐서 유리해? 이해가 안 되는데? 나도 유튜버나 해야겠다. 어? <laughs> 이런 애들 패면 나도 대박이겠는데? <laughs> 근데 여기저기서 많이 갈굼 당했나 보네. 이게 한번 뚫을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어? 어? 막아. 일꾼 다 던져. 일꾼 다 던져. 잡아야 돼. 아! 다크 나온다 이제. 와, 살았다 씨. 새끼야. 입만 살아가지고 씨. 뭐하냐? 응? 응? 뭐하냐고. <laughs> 지금 똥줄 타는 건 너일 텐데, 어? 님 본진요. 싹두? 이 맵에서 처음 하는데 이런 새끼는 당연히 잡아줘야겠지? <laughs> 넌 오늘 스타 처음 함? 싹두? 싹두? 열두 시 봐. 한 시 봐봐. 싹두? <laughs> 와, 근데 유튜브 보고 정말 팬 됐는데
명령을 내리시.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아...
알겠습니다.
아, 왜 그래?
내 사랑도 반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오버킬당 스무 개 기도요.
오버킬당 스무 개. 아, 나 이미 barrack 왔는데. 아, 전진 barrack 왔는데. 아, 이번 판 지면 다시는 스타 안 한다고? 예전엔 진짜 스타 잘했는데 시험 타고 몇 주 만에 하니까 손이 안 움직이네? 내 지금 월요일? 내 다음 백수? <laughs> 자, 십이 아닌가 아닌가만 확인해보자. 아이고! 아이고, 이걸 어쩌나. 그래, 너같이 그래도 정직한 친구들 때문에 내가 기분이 다 좋다니까. 어? 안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저글링 튀어나와라, 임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옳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옳지. 그래, 그거야. 아, 망했네. 그래서 망한 척 한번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일꾼 가다 버릴게. 레이스 뭉쳐야 되거든.
미네랄이
어딜 봐서 재미가 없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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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말씀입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어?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어, 근데 이 새끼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잠잠해? 이러면은 뮤탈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
과절.
아, 그러네. 뮤탈이네.
좌표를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어? 잠깐만.
공격 대역으로 벡터 계산 완료.
엠컷? 엠컷?
과절.
엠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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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연구 완료.
클라켄! 다 내놔, 임마!
완료. 공격 대역으로 과절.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얼씨구!
완료. 공격 대역으로
얼씨구! 야! 컷 미쳤고, 어?
사령.
형 느끼게 해줄게, 형이, 임마. 기다려, 임마.
공격
<laughs> 아, 미안, 미안. 나도 모르게 집중했다. 아, 나 근데 원래 양악 안에서 승률 오 할 밑으로 안 해주는데, 아, 씨발, 오 할이네, 너 딱. <laughs> 아니야. 해줄게. <laughs> 아, 할게, 할게, 할게. 진정, 진정. 어? 진정, 진정. <laughs> 릴렉스, 릴렉스. <laughs> 아니, 아니, 농담도 못하냐? 아, 무서워서 <laughs> 못하겠네. <laughs> 내 집 탄 적 없는데? 네 집만 탔지? <laughs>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화났어. 아니, 홍구님이 님 패는 거 보고 저도 감명받아서 한번 해본 건데 이 정도 반응일 줄은 몰랐어요. <laughs> 네, 다음 두 판 처발린 놈의 포부였고요. 야, 이 정도면 근데 정말 하늘에서 내려보내주신 천사가 아닌가. 어, 잠깐만. 어? 와, 깜짝이야.
준비했습니다.
<laughs>
이 부족합니다.
너는 이번 판 내가 강의 제대로 해줄게.
미네랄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오버 반갑고.
어라?
일로 와. 오! 반갑고요. 오?
준비됐습니다.
얘 또 이거 와서 죽어주네? 반갑고. 음, 이 정도 물물교환 아주 좋아.
어디가 아프세요?
갑자기 조용해진 거 보소. 야, 또 쥐새끼같이 여기 먹어놨네. 아홉 시 쥐새끼같이 먹어놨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일로 와! 갑자기 왜 말이 없어졌냐고, 새끼야. 이건 압도적인 차이를 한번 보여줘야 돼. 어?
부족합니다.
이것도 뭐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버 뭉칠 줄 모름?
어디가 아프세요?
좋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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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련해줘야지. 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또 까부는 거 봐봐. 가라니까.
즉 자세히 말하세요.
와, 놀아줘야지 이걸로.
호출하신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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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아, 이게 스캔이 부족하니까. 어우, 깜짝이야. 스커지 점사? 어우, 무서워라. 와, sunken 근데 박은 거 보소? 가자. 한 마리밖에 못 잡았어? 올! Overlord나 잡아야겠다. 오버나 잡아야지. 가자. 밀 수 있겠지?
알겠습니다. 제가
어? 어? 미친 짓이지. 야, 마린 메딕 몇 마리인지 알아? Defiler 다 잡혔어? 어디 갔어, Defiler?
즉시 가겠습니다.
자, 뚫는다? 자, 간다! 들어간다! 뚫어버려! 뚫어버려! 어때, 내 물량? 그리고 요거 쌩까! 쌩까이야! 병력 쌩까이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야, 플레이가 아파. 일로 와. 다 죽어, 임마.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야, 울트라 아무것도 못하고 녹는 거 보소? 이게 공삼업 마린이다, 임마. 어? 이게 공삼업 마린이라고, 임마. 아, 너무 또 심하게 팼나? 말이 없어졌네. 얼마려? 일로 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야, 지지 않죠? 오늘따라 끈질기네, 이 자식. 이거 이길 수 있다는 약간 좀 희망이 있는 것 같아, 이, 이 친구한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멀티 몇 개야? 멀티나 보자. 어이구. 지금 돈이랑, 어?
즉시 가겠습니다.
어, 잠깐만. 어, 씨발, 세 시간 있었네? 잠깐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너 오늘 잘못했다고 두 대까지 맞자. 사람을 아주 그냥 잘못 건드렸어. 내가 분명히 아가리 놀리지 말라고 했을 텐데, 어? 경고했을 텐데, 어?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아, 무트라가 뭐 이리 많이 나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이래서 이런 새끼들한테 일말의 배려라도 해주면 안 된다니까? 다시 만들어. 야, 그러면 이 판 끝나고 지금 홍구 방송 중인데 홍구 불러와도 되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너 일단 뒤졌다. 이 판 끝나고 홍구님 방송에 풍 쏘고 들어오라 할게. <laughs> 이미 게임 아티스트 맞나? 홍구 아이디? 기억해? 못할 리가 없는데 너 존나 패서. 어, 너 몰랐음? 유튜브 안 보냐? 아니 스타 하는데 발스타 홍구를 안 본다고? 와, 조금 이따 홍보도 제대로 해줘야겠다. 일단 빨리 발라야겠다. 이거 내가 진짜 진짜 내 아이디어 들어와가지고 혼 좀 내줘야겠어. 잠깐만 조심해. 이럴 때일수록 조심하라 그랬어. 침착해. 방풀? 해도 상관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내 마음에만 들면 돼. 어? 넌 이미 내 마음에 들었어. 어? 럴커? 벙커 안에 이미 마린 다 들어가 있어. 허허허. 날 가두시겠다.
아군이
날 가두시겠다. Lurker 빼라. 죽는다 그러다가. 와! <laughs> 와, 쟤 멍청한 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톡!
치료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오호! 자, 이러면 그냥 운영으로 병 느끼게 해버려야겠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멀티까지 좋아요. 아, 그만 좀 뿌려. 아, 보이냐? 보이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방 더. 죽어. 쓰리, 투, 원. 어, 너 탱크 관광 당해봤냐? 이제 울트라 나왔다. 그래, 그래. 자, 지금 여기저기에다가 내 barracks로 다 시야확보를 해줬기 때문에 뭐 거의 인간 맵핵 수준이야. 와, 이 새끼들 hatchery 늘리는 거 봐. 가볼까, 이제 슬슬. 자, 어때? 꽝! 어우. 좋아. 야, lurker! 피해. 어차피 탱크 더 많아. 탱크 이백 마리야. 어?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 에이, 깜짝이야! 괜찮아, 가자. 통! 탱크, 자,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탱크 많다, 들어가자! <laughs> 자, 시즈 모드 마음껏 해줘. 뒤져. <laughs> 어때, 내 탱크러쉬? <laughs> 어때? 업진살 살살 녹아요. <laughs> 울트라 살살 녹아요. <laughs> 일로 와. 아이고, 소고기 맛있다, 야. 어? <laughs> 소고기 맛있다, 야. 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 맛있어요?